자, 지금 걸어보세요.
응. 어우, 어, 이제 괜찮, 좀, 예, 예, 예.
이제, 이제 많이 좋아졌네. 이제 괜찮네요. 근데 괜찮네라는 말을 하려니까 또 아프면은 또, 또 말이 그럴까봐 이제 좋아졌죠?
어, 어, 지금은 그, 음, 네, 좀, 음, 음, 좀, 어, 어, 고통이 없어졌네.
잘 오셨어요. 예, 고통이 없어졌어요. 그럼 이 정도면은 좋아졌다고 할 수 있죠?
어, 그렇죠.
예, 그리고 한의원에 잘 왔죠?
어, 잘하네.
예.
어,
그래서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책 원리편과 치료편의 저자 직강 오프라인 공개 강좌는 매월 셋째 주 일요일 예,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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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주 일요일.
자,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또 잠깐 또, 또 이왕 맞았으니까 잠깐 누워서 좀 더 맞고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간호사가 퇴근해도 제가 또 발침은 또 제가 할 테니까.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어디가 불편해 오셨어요?
어, 여기 자고 일어났는데 이 뒤에가 너무 확 당겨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더니 이렇게 걷기가
걸어보세요, 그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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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우, 어, 어, 여기가 왜 이렇게,
못 걸어요? 근데 못 걸으면서 계단은 어떻게 올라오셨어?
아니, 자꾸 올라왔어, 자꾸.
아, 그러니까 남들은 뭐라 그래요? 거기에 계단이 있어서 못 올라와야 하는데 그래도 우리 사모님은 뭐라고요?
자꾸 올라왔어.
자꾸 살아도 올라왔다.
응, 응.
또 지금 한의원 퇴근 시간이 벌써 지났는데 한 시 반인데도 뭐 왜, 왜 왔어요?
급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해주실 것.
어? 해, 그, 이, 그래도 남창규 원장이 있기라도 할 줄 알고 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창규 원장이 아직도 퇴근 못한 이유가 있다.
응. 아, 저를 위해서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예.
응.
그럼 낫겠어요? 안 낫겠어요?
낫겠죠.
낫겠어요. 나, 나사요?
당연히 나서, 낫죠.
어?
예, 낫습니다.
예, 나, 낫습니다. 아멘. 근데 뭐야? 그 뭐야? 어디에? 종교가 뭐예요? 또 아멘 했다가 또 상관, 그러니까 나무아미타불.
아니, 상관없습니다. 네. 예.
지금, 지금 사모님이 못 걸었어요. 예, 굳이 또, 그 또 걷는 거 확인 안 해도 된다.
응, 아우.
자, 자, 지금 설명을 드릴게. 거기가 왜 아프냐 하면은,
네. 네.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예를 들면 요 자리야. 요, 요 자리.
음, 음.
요 뭐라고 돼 있죠?
네네, 네네.
여기 엘 오라고 돼 있죠?
어, 예, 예, 예.
예를 들면 요추 오 번인 거예요. 예, 오른쪽 다리 몇 번이 안 좋다고?
아, 아. 추 오 번?
요추 오 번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네네, 네.
근데 요추 오 번이 안 좋다는 걸 어떻게 하냐면은, 사모님이 여기 팔찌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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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팔찌가 여기 걸려 있어. 어디 걸려 있다고?
음, 음. 여기 손목에?
손목에. 그러면 지금 봐봐요.
음,
딱 지금 하니까 또 어떻게 돼? 여기 있다가 또 내려갔죠.
음, 음, 음.
요추 오 번 몇 번?
추 오 번?
요추 오 번 꼬리뼈를 지압해주면 돼. 그 다음에 지금 우리 관상인데 남 생긴 거 가지고 자꾸 시비 건다 하지만 입술이 어떻게 돼 있어요? 돌출돼 있어.
음, 음, 이가.
입이, 입, 입이 쪼글쪼글 하면서 입이 나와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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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입이 어디냐면은 얼굴이라는 한 몸에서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은
네네. 음.
여기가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책인데 제가 쓴 책이죠.
음, 음, 음.
여기 보면은 자, 얼굴에 뭐가 있어요? 얼굴에 어 얼굴에 파동자리가 있는데 얼굴에 뭐가 있어요?
파동자리가 있어? 어, 어. 다 있네?
어, 거시기가 있어.
네.
입이 어디라고?
어, 자궁, 항문이, 응, 응.
자궁이고 항문이야. 몸통에 뭐가 있어요?
거기도 자궁, 자궁, 어, 여기야?
아랫배가 뭐라고? 입이라고. 어, 이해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사모님의 어디를 보고? 입의 모양을 보고 입이 나와 있으니까 아, 그렇지, 아랫배가 안 좋다.
이, 어, 어, 아랫배가, 응.
그럼 아랫배가 안 좋은, 안 좋아서 어디가 아프다고?
여기 뒤에 종아리, 응, 응, 종아리.
종아리가 아픈 거예요. 그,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목자리예요.
아, 그,
예를 들면 파동자리로 보면은 어디라고?
목,
목인 거야. 그 목이 또 목 위에 뭐가 있어요?
입,
입이 있지. 또 목에도 뭐가 있어요?
음, 자, 네, 네, 네.
갑상선 있어. 그럼 심한 얘기, 사모님 어디가 안 좋아서 거기에 종아리가 아프다고? 오.
갑상선도 있고, 목, 목이 안 좋다는데.
예, 그러니까 갑상선이 안 좋은 거야. 그럼 자, 사모님한테 여쭤볼게요. 갑상선이 있어요, 없어요?
어, 심하진 않는데, 있다고 하더라고.
어, 다행이네. 난 또 없다고 하, 어, 없다고 또 빡빡 우길까봐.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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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 있어. 응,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책 백십사 쪽에 뭐라고 있어요? 여기가 뭐라고 있다고? 입 밑에 뭐가 있다고?
입 밑에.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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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입을 얘기하면은 또 뭘 얘기하는 줄 알아야 돼?
갑상선, 응, 응. 갑상선과 여기 아랫배 자궁, 이렇게 다 있네.
예, 야, 잘 알아먹는다. 야, 그러니까 사모님은 지금 퇴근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이제 왔어요?
응.
이렇게 혼나는 게 아니고 퇴근 시간이 늦어도 뭐 하는 거요? 잘 오셨어요 하는 거야.
봐주실 거 감사, 감사합니다.
대접 받는 거야.
감사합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그럼 어디를 치료하면 되느냐? 거기를 만지는 것도 방법이지만 어디를 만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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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손목이요?
여기를 만지는 거야. 지금 여기 어딜까? 여기 어디라고 그랬어요?
어, 요거, 어, 뒤에, 어, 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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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오 번.
손목이 어디라고 그랬어? 아까 이거 허리 오 번 꼬리뼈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 보면은 왼손등에 가운데, 가운데가 머리, 둘째 넷째는 팔, 엄지새끼는 다리인데 왼쪽 둘째 손가락이 뿌리마디 여기에 뭐가 있어, 뭐가 있냐면은 요, 요거는 뭐, 상, 요거, 요거는 뭐예요?
응, 예, 응, 어.
요거.
엄지?
요, 아, 중간, 아니, 둘째 손가락 여기가 상처 같은 거 이게 뭐예요?
아, 이건 그냥 제가 긁어가지고, 어, 어, 아니요, 어디 뭘 이렇게 썰다가, 예, 예, 살짝, 응,
아, 그 왜 긁었어요? 어, 썰다가 닫혔죠. 여기는 어디예요? 모르지 뭐.
응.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가운데가 머리, 둘째, 넷째는 뭐?
머리,
팔.
팔. 아, 둘째, 넷째가 팔.
그러니까 왼쪽 둘째 팔.
머리, 머리, 팔.
그러니까 여긴 둘째 손가락은 뭐라고요? 어느 팔일까? 왼팔일까? 오른팔일까?
어, 반대쪽인 거 오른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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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팔이죠. 이게 가운데니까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팔인데, 자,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 지금 왼쪽 엄지손가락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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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예. 음, 엄지, 어, 밑으로 내려가 있어?
어, 그렇죠. 야, 잘 얘기하신다.
응, 응.
어떻게 돼 있다고? 이렇게 돼 있다고.
밑으로, 응, 응.
숨겨져 있다고. 왜 숨길까?
네네. 내려갔네.
왜 내려갔을까요?
안 좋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를 뭐 하는 거야?
음, 음.
내 안 좋은 양점은 상대방한테 보여줄까요? 숨길까요?
어, 숨기는 거죠?
그러니까 가운데가 머리, 오른팔, 오른다리니까 오른쪽 다리를 제가 조금 딱 조금 딱 만지고 있으니까 거기 안 좋으니까 뭐 하고 있다고?
머리. 네, 어, 숨기, 어, 숨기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뭐 해도 된다? 남창규 한의원에 왔으니까 펴도 된다.
펴도, 음, 펴도 된다.
펴세요. 쫙 펴요.
음,
쫙 펴도 어떻게 돼요? 쫙 펴는 모양새가 안 나오지.
음, 음, 음.
지금 이렇게 뒤집어지고 하는데 어떻든 여기를 뭐 하면 된다?
아, 아파. 아, 아, 아우, 아우, 아우.
아프게 하면은 된다. 그럼 제가 침을 어디에다 놓, 놓는다고요?
아, 거기다 놓겠지.
여기다 놓겠어요. 그죠? 그 다음 어디에다 놓는다?
어, 아우, 아, 아우, 아우.
여기다 놓는다.
어우, 네, 아우,
엄청 아프죠? 자, 약침을 어디다 놓느냐? 요 자리에 놔.
음, 음, 아우,
아, 요 자리에 뭐가 있었어요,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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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팔찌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상처난데 요 자리에다가 지금 놓, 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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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지금 한번 걸어보세요.
음.
걸어가 봐요.
아파, 아우, 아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요, 그래도. 불안해요? 그것도 아까, 아까보다는 낫지 않나?
음, 조금 나아요.
예.
네.
제가 더 놔드릴게. 또 여기를 지압을 해도 방법이에요.
아우, 아우,
자, 근데 지금 이렇게 할 때만 하는, 하는 곳마다 다 어떻다?
아우, 아우, 아파, 아파.
다 아프다. 예.
아우, 아우, 너무 아파요.
예, 원장님 너무 아파요. 왜 이렇게 아프게 하는 거예요?
아우, 아우,
나는 낫으러 왔는데, 병 고치러 왔는데 왜 자꾸 아프게 하시죠? 하지만 뭐라고요?
아우, 아파. 음, 음.
근데 언제부터 그렇다고요?
아니, 오늘 아침에 자고 있는데 확 아파.
예. 왜 그런 것 같아요?
모르죠.
모르죠, 그러니까, 그죠? 어, 하지만은 예전에 크게 어디 다친 데 있어요?
음.
사고 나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뭐 사고야 차를 끌고 다니니까 사고 났죠.
어디, 어디를 다쳤었어요? 예전에 사고 나서 다친 자리가.
다친 자리는
그게 뭐 뼈가 뭐 금이 가거나 없었어요?
아 그런 건 없었어. 예, 예. 타박상 어 타, 타박상은 있었고 제 아니 제가 이쪽 이쪽 무릎을 요 어, 왼쪽 무릎을 넘어져 가지고 어, 물이 찬 적이 있었었어요.
발목을 크게 삐거나 이런 건 없어요? 어디를 타봤어? 어느 쪽 무릎? 예, 예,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이 오른쪽 무릎이 아픈 게 뭐 때문에 그렇다?
어, 왼쪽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왼쪽 무릎을, 왼쪽 무릎을 다쳐서 왼쪽 무릎 대신 오른쪽 무릎을 많이 쓰다 보니까 뭐 한 거예요?
아,
왼쪽 무릎이 그럴 수도 있고, 또 내지는 지금, 지금 여기 지금 오른 왼쪽 둘째 손가락의 뿌리 마디가 어디를 가리키냐면 오른쪽 팔, 오른쪽 어깨예요.
그리고 그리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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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심한 얘기로 지금 사모님의 오른쪽 오금이 아픈 거는 뭐 때문에 그렇다?
음, 네,
최근에 오른쪽 어깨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음, 음.
오른쪽 어깨를 치료해 줘야 돼. 그럼 오른쪽 어깨는 어디냐면은 여기가 아파요.
아, 아우, 아우, 아우,
자, 예, 여기, 여기. 자, 앉으세요. 좀, 좀 지압을 할게.
아우, 아우,
근데 이렇게 아프게 하니까 좋아한다, 싫어한다, 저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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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를 좋아해, 싫어해요?
너무 아파.
원장님, 좀, 예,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파, 아파요. 너무 아,
자, 근데 지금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
걸어서 내려가려고 하면은 여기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손, 손에, 손으로 여기를 팔꿈치를 지압하는, 제가 지금 만지는 자리들이 다 무한 자리예요?
음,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픈 자리예요.
아,
그러니까 그 말은 내 오른쪽 오금이 아파서 왔는데 이거를 고치려면 어디를 아프게 해야 된다?
아, 어, 어, 어. 어, 왼쪽이요?
침이, 침이 아프다 안 아프다?
어, 어. 아,
침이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대신 안 아프고 고치려면은 뭐 해야 돼요?
음,
좀 시간을 여유를 두셔야 돼.
음,
오늘 좀 불편하더라도 뭐라고요?
네,
아이고, 뭐 오늘 침 맞고 나서 조금은 뭐 좋아지는 듯 하는데 아프더라도 뭐라고요?
음,
내일 또 오고 모레 오고 계속 오셔야 돼.
아니요, 어, 음, 네, 어,
아셨죠? 근데 사람들은 뭘 기대해요? 우리 사모님이 침 한 번에, 약침 한 방에 그냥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래.
어, 어,
그냥 단번에 다 좋아지기를 바라는데
음,
단번에 좋아지면 뭐 한다고요? 단번에 또 나빠져요.
그래, 그렇겠죠.
이해하셨죠?
네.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침 맞았잖아요. 오늘 집에 가시면 뭐 한다고?
음.
제가 만진 자들이 밤마다 밤에 쑤셔. 또 멍이 생기기도 해요. 자, 지금 다시 걸어보세요.
이 오른쪽에 저 관절이 좀, 왼쪽 오른쪽 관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인대니 연골이니 관절이니 하지만 걸어가 보세요.
어, 어, 음. 어,
네? 아까보다 어떠셨어요?
네, 네, 아까보단 좀 많이 나요. 아, 어, 어, 아, 아, 안 돼.
저쪽 돌아. 예. 자, 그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 아플 수는 없지만은 뭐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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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보다는 그래도 뭐라고요? 아까는 못, 못 걸었는데 지금 걸을 수 있으니까 좀 걸어보세요.
음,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요.
음. 아, 아,
차를 갖고 오셨어요, 오늘?
아니, 아니, 안 타고 왔어요.
어떻게 택시 타고 왔는데 어떻게 왔어요?
네네, 택시 타고 왔어요.
예.
아, 아우, 아우, 순간순간이 여기.
자, 지금 봐봐요.
여기, 여기가 순간, 순간 여기가,
지금 어디, 어디가 아파요? 자, 지금 아까 여기가 아파서 왔잖아요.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지금은 어디가 아파요? 지금 어디가? 전체 똑같은 자리에 옮겨가요.
아니, 아, 아, 여기, 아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아까보다, 예. 다 바깥쪽으로.
어,
제 말은 뭐냐면 아까는 뭐라고 어디가 아프다고 저한테 얘기했어요? 여기가 아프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다고? 이제 이렇게 여기까지 아프다고 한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국소적으로 아팠는데 지금은 뭐 한다?
네.
퍼져가면서 아프다라고 표현한다.
그러니까 그 말은 한 군데가 좀 들어, 들어지면 어떻다고요? 또 딴, 또 딴 데가 아프다고 얘기해요.
음, 다른 곳이 또.
자, 제가, 제가 그쪽에 나왔는데 그 라인을 따라서. 자, 지금 심한 얘기로 사모님의 오른쪽 다, 다리 라인이 아프다고 해서 예를 들면 여기 라인은 어, 어디에 돼요?
음, 음,
보죠. 제가 침을 놨나? 어, 여기 하나 놨네. 여기 하나 놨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음, 음,
요 부위에, 요 부위.
음, 아,
그 라인 따라서 대응 자리에다가 침을 놓는, 놓, 놓는다는 관점에서는 어떻든 뭐 요렇게,
아, 음, 음,
요렇게 놓는 부분들이 돼요.
음.
근데 지금 어디, 어디가 예전에 어디, 어디를 다쳤다고?
넘어졌어.
예, 왼쪽 무릎을 다쳤으니까 어디도 치료해줘야 돼요?
네네.
왼쪽 무릎도,
어, 어, 아,
지금 왼쪽 무릎 여기다가 새끼손가락, 자, 지금 왼쪽 무릎에 해당되는 왼, 오른쪽 엄지손가락 요 중간 마디에다 침을 놨어요. 자, 지금 다시 걸어 보실래요?
음, 괜찮아졌어요.
자, 지금 어디를 치료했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 왼쪽 그 어디 어, 음.
왼쪽 무릎을 치료했다고 그랬죠? 그 말은 오른쪽 무릎이 오금이 아파서 왔는데 어디, 어디가 문제가 돼서 그랬다고? 오른쪽 손, 왼쪽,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손목, 왼쪽 손목의 팔찌, 그러니까 허리 오 번, 요추 삼, 사 번, 요추 사, 오 번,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어깨, 그래서 오른쪽 어깨도 풀어주고, 예전에 다쳤다고 하는 타박상이라든 왼쪽 무릎을 풀어주니까, 자, 지금 걸어보세요.
오른쪽 왼쪽 손목 손목 요추 오 어깨 음, 음, 음. 어, 어 이제 괜찮 좀 예, 예, 예.
이제, 이제 많이 좋아졌네. 이제 괜찮네요. 근데 괜찮네라는 말을 하려니까 또 아프면은 또, 또 말이 그럴까봐 이제 좋아졌죠?
어, 어, 지금은 그, 음, 네, 좀, 음, 음, 좀, 어, 어, 고통이 없어졌네.
잘 오셨어요. 예, 고통이 없어졌어요. 그럼 이 정도면은 좋아졌다고 할 수 있죠?
어, 그렇죠.
예, 그리고 한의원에 잘 왔죠?
어, 잘 왔네.
예.
어,
그래서 남창규 박사가 쓴 인체파동원리 책 원리편과 치료편의 저자 직강 오프라인 공개 강좌는 매월 셋째 주 일요일, 예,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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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주 일요일.
자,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또 잠깐 또, 또 이왕 맞았으니까 잠깐 누워서 좀 더 맞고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간호사가 퇴근해도 제가 또 발침은 또 제가 할 테니까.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뭐라고요?
신기해요.
뭐가 신기해요?
어, 거기를 이렇게 딱 집어넣으니까, 어, 막 그, 막 짤하고 막 그렇게 했던 게.
자, 그 말은 그렇게 따지면은 처음부터 왼쪽 무릎에 해당되는 자리를 침을 놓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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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또 뭐라고요? 그거는 그 사람의 아픔이 지금 어디가 왔어요?
음.
사모님이 어디가 아프, 왼쪽 무릎이 아프다고 했으면 왼쪽 무릎 했겠지만은 오른쪽 오금이 아프다고 했으니까 오른쪽 오금을 먼저 풀어줘야지.
어, 아니, 오른쪽, 어.
근데 오른쪽 오금을 진단하는 관점에서는 거리가 허리 오 번 꼬리뼈인데 그게 뭐라고요?
네. 음,
요 팔찌. 요, 지금 또 팔찌가 어디로 올라갔어요?
음, 팔찌, 응, 응. 위로 올라갔죠.
위로 올라갔다는 말은 이제 아픈 부위가 또 어떻게 됐다? 아까랑 같다 다르다?
다르다?
좀 더 달라졌다는 거지. 그러니까 한 군데를 고치면 또 어떻게 돼요?
다른 것이 또 그렇지.
풍선효과, 나비효과처럼 또 딴 데로 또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의미가 오른쪽 그 오금, 허리 오 번 꼬리뼈고, 그 다음에 보니까 요 상처가 예전에 그 아니 최근에 오른쪽 어깨에 해당되는 자리 생겼으니까 오른쪽 어깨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문진해서 보니까 예전에 다친 데가 어디예요?
음,
부러진 데가 어디예요? 하니까 부러진 데는 없지만은 왼쪽 무릎을 다친 적이 있다라고 하니까 왼쪽 무릎을 침을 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음, 음.
완전히 좋아졌죠.
네.
예, 그 의미가 요 자리도 지압을 해도 좋고, 그러니까 제가 만지는 자리들이 다 무슨 자리다?
어, 어, 어.
혈자리다, 치료자리다.
네, 네.
예, 그래서 매월 셋째 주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인체파동원리 치료가 됩니까 안 됩니까는 중요한 게 아니다.
음,
그건 당연한 거고, 다만 되면 왜 되고 안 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을 드리는 게 인체파동 원리다.
음,
감사합니다.
음.
자, 제 세모님, 제가 아까 했지만은, 자, 이렇게 치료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침 맞는다고 해서 다 좋아진다고 그랬어요? 좋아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좋아지지 않죠.
좋아지지 않는 이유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믿는 거와 믿지 않는 거죠.
예, 믿는과 믿지 않음의 차이예요.
음,
심한 얘기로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지금 두 시 가까이 된다고요.
음, 네, 네.
저희 한의원이 진료 시간이 몇 시까지예요?
두 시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착각을 하고서도 와야 된다.
응,
실제적으로는 평일은 아침 여덟 시에 문 열어서 오후 다섯 시까지 접수를 받고요. 공휴일하고 토요일은 여섯 시에 문, 여덟 시에 문 열어서 열두 시까지 접수를 받아.
음, 어,
근데 오늘은 뭐라고요? 환자가 좀 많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요? 퇴근을 할 시간 타임을 놓쳤다는 거죠.
어,
근데 가기 싫더라니까. 예전 같으면은 쪼로록 가버렸는데 오늘은 뭐라고요?
어. 저를 위해 계셨네요.
어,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싸한 거야. 누가 올 것 같은 기도 하고.
음, 음,
그럼 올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렇지. 또 제가 큰 스님은 아닌데 또 큰 스님 행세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뭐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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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팅을 정리하고 때를 놓쳤지만은 계속 일을 하고 있었는데 사모님이 뭐라고요?
네.
당연하다는 듯이, 어?
음,
원장이나 있는 줄 알고 들어오신 거예요.
계시겠지. 음,
한 시 반에.
네.
그래서 했는데 보통은 대부분의 사람들 어떻게 해요? 전화를 해보고 와요.
음,
원장님 계시면은요 제가 가고요. 이런 식인 거야.
음,
하지만 사모님은 무턱대고 뭐 한다?
맞죠.
왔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구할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은 열릴,
안 찾을 것이요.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예, 네,
알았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아까, 아까 결정적으로 제가 처음은 어디, 어디에 허리 오 번 꼬리뼈 해당되는 요 손목에다 하고, 그 다음에 왼쪽 주-, 둘째 손가락 뿌리마디에 해당되는 오른쪽 어깨를 치료점으로 잡았고 하지만 좋아지긴 했지만은 백 퍼센트 안 좋아졌는데, 제가 문진상으로 뭐라고요?
네, 음, 음,
사모님 어디를 다쳤어요? 하니까 왼쪽 뭐를 다쳤다고?
무릎,
자, 무릎을 다쳤다고 하는데 여기를 딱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음,
왼쪽 새끼발가락 중간마디에 여기에 점이 있어요.
음, 음,
그 말은 일일이 다 벗겨보면 알지만 제가 어떻게 돼요? 처음 봤는데 앉아서 진료하는 관점에서는 발가락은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관점에서는 왼쪽 무릎이 안 좋다는, 안 좋다면 뭔가 그 증거가 점이나 흉터가 있어야 되는데 안 보였는데 어떻게 돼요?
음,
발가락을 보니까 뭐라고? 왼쪽 새끼 발가락 중간 마디에 뭐가 있다고?
음, 점이 있다.
점이 있다. 거기는 어디를 가리키느냐? 왼쪽 무릎 안쪽을 가리켜요. 여기는 요추 몇 번이라고?
어,
삼, 사 번이에요. 그게 아까 제기했잖아요.
음, 요추 삼사?
어디라고? 삼, 사 번이다. 그 말의 의미는 팔찌가 아까는 손목에 있었는데 요추 오 번 꼬리뼈에 있었는데 지금은 몇, 몇 번으로 올라갔다?
응, 내려갔어.
이 위로, 그러니까 위로 올라갔다는 관점에서는 요추 이, 삼 번, 예, 뭐 이렇게 돼요.
오 위로 올라갔지. 오 번, 이, 삼 번. 음,
다르게 얘기하면 요추 일, 이 번도 돼.
어,
예, 그 말의 의미가 또 여기가 새끼 손, 새끼 발가락으로 따지면은 무릎이고요.
음,
네 번째 발가락으로 따지면 어디냐면은 왼쪽 어깨에 해당이 돼. 그 말은 오른쪽 어깨가 안 좋으면 어디도 아프다?
음, 어, 다리가
왼쪽 어깨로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님, 제가 왼쪽 어깨 아파요, 안 아파요?
귀?
왼쪽 어깨가, 아니 오른쪽 어깨가.
저 어깨 양쪽 다 아파요.
아, 다 아파요? 지금 요 상처는 뭐를 가리키고 있다? 최근에 생긴 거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를 가리키는데 이 요, 요 점은 뭘 가리킨다?
네, 네, 네. 음,
경계에 있다. 어디에? 왼쪽 가운데가 머리, 왼쪽 팔, 왼쪽 다리니까 왼쪽 어깨와 왼쪽 무릎 사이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그 말은, 아, 사모님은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왔지만은 왼쪽 무릎도 아파요.
음, 어깨 쪽이구나. 음,
또 오른쪽 어깨도 아플 겁니다. 안 아프셔도. 하지만은 또 뭐라고요? 아, 왼쪽 어깨도 아프겠구나. 그 말은 사모님이 치료되는 과정에서는 이제는 뭐였다고요? 처음에는 무릎만 아파서 왔는데, 오른쪽 무릎만 아파서 왔는데 이제는 어깨도 아프거나 무릎도 아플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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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얘기했던 갑상선이나 자궁이나 이런 쪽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다.
음,
그게 뭐라고요? 사라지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더 아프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음, 음.
감사합니다. 제가 설명을 재밌게 하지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그 어, 어깨, 예전에 어깨는 수술을 했었구나.
어느 쪽 어깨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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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어깨 수술했었어요?
오른쪽이다.
응, 오른쪽, 어, 저, 이게 그, 뭐지?
오른쪽 했었어요.
이렇게 뒤로 젖혀지지가 않아서.
예.
근데 그때 침을 맞으러 왔어야 되는데 몰라가지고 그냥 병원으로 갔어요.
음. 예.
그랬더니 그것도 병원에 가면 또 수술이잖아, 또.
예.
또 어쩔 수 없이 하긴 했는데 이제 그 뒤로는 괜찮아졌는데 이렇게 힘을 쓰고 이러면 다시 또 이렇게 또 그, 그 느끼지 못한 어떤 그런 게 있겠죠. 근데 음,
예. 그 말의 의미가 결국은 뭐라고요? 사모님은 오른쪽 무릎 외측 부위 요추 오 번 자리가 아파서 왔지만 결국은 뭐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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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왼쪽 무릎이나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의 문제로 인해서 파생된 거다.
음, 음,
그러니까 수술했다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건 몰랐지만은 뭐라고 얘기도 안 하셨지만은 다 뭐 술술술술 나오게 된다.
나오죠? 음,
그래요. 재밌어. 그래서 치료하는 게 심한 얘기로 퇴근 시간이 지나도 어,
음, 음.
배가 고파도 배가 고픈 줄을 모르는 이유인 거지. 그러니까
아, 맞다. 식사 안 하셨구나.
예. 이제는 남창규 원장 식사하는, 식사하는 걱정이 보이죠? 그 말은 사모님이 이제 살만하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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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살만했어.
죽을 지경이다. 살만하다.
음,
그래요. 이제 저도 좀 이따가 침 빼고 사모님 그래도 보내드려도 마음이 무겁진 않겠죠?
음,
왜냐하면 사모님 처음 봤을 때는 상태가 좀 많이 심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퇴원, 퇴원할 수 있을, 퇴근할 수 있을라나 했는데 이 정도 좋아졌으면 뭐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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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퇴근해도 되죠? 예, 조금만 더 계셔요.